우리 엄마들 혹시 집에 아버지 안 계시면 나한테 말씀하셔요. 응, 해주려고 부킹 시켜줘. 어, 이게 없어요? 음, 잘 됐다. 우리 저기 선배님도 혼자 사시고요. 저 옆에 원래 여자 분장을 해서 그렇지 수컷이거든요. 에? 안 돼요? 어머, 우리 이모 보기보다 식성이 까다롭네. 아, 까다로워요? 짱구야, 짱구야. 어? 신랑? 여기가 신랑이라고 내 신랑? 어머, 우리 어, 우리 이모 누구형이 탄, 탄자병 왔는가 봐요. 어, 아니 싱싱해서 길, 기르니까 비슷비슷해. 왜 그러냐면 우리 신랑 저기 한이하고 저 형제야, 형제 닮았죠. 그러니까 헷갈리지. 응, 닮았어. 응. 근데 자세하게 보면은 좀 틀려. 왜 틀리냐면 우리 저기 저 그 우리 시어머니가 바람 피워갖고 난 애들이라 달라. 응, 공장이 좀 틀려. 응. 근데 우리 한이 동생이긴 해요. 예, 한이는 저 안에 있어. 저 음향 보고. 어, 어, 저것이 한이고. 응, 그래요. 그, 아, 우리 그러면 우리 이모들이 우리 저기 저기 우리 여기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네네. 뭐 우리 이, 이, 이 총각이 마음에 들어요? 한이가 마음에 들어? 어머, 보는 눈구녕이 상당히 있으시네. 그래요. 어차피 괜찮아. 응, 한이한테 껄떡거려도 되고 여기 여기 신이 신이한테도 껄떡거려도 돼. 왜 그러냐면 우리가 여기 오기 전에 무주에서 어 우리 이혼하고 왔거든. 응. 이게 막 손님들이 어머 이혼했는데 왜 같이 하냐. 어, 우리는 쿨하게 아름답게 직장 동료로 남기로 했어. 응, 응, 응. 우리 얼마나 멋있어요. 갖고 내가 여기서 응, 우리 공주에서 이제 공연 열심히 해가지고 나 이제 파는 데 신경 안 쓰려고. 어, 파는 데 신경 안 쓰고 우리 여자들끼리 이제 딱 얘기를 했어. 응, 뭘 팔라고 하지 말고 눈구녕을 딱 동그랗게 뜨고 있다가 어디 이제 우리한테 넘어올 남자들이 있나 그거를 물색을 해라. 어, 그래서 그냥 이참에 그냥 새로 시집이나 가자. 어, 뭐, 뭐, 뭐 두 번 못 가갔어요? 어떤 품바는 네 번, 다섯 번 간 품바도 있어. 응, 그래도 그거보단 작잖아. 뭐 한 번, 한 번 하냐고 위원했으니까 뭐 두 번 가면 뭐 어때? 그죠? 응, 잘했죠? 응, 응, 그래요. 그럼 우리 하은이 언니는 몇 번 가셨어요? 안 갔어요, 아직? 아, 아직 안 갔어요. 세빠, 세빠, 세빠. 응. 즉, 그 말은 뭔 말이냐면 짝짓기를 한 번도 안 했다는 거야. 어? 응? 아, 못 간 게 아니라 안 간 거요. 세수대야를 봐요. 얼마나 도도하게 생겼어. 아무나한테 그렇게 저기야, 그게. 삼촌 가만히 앉아있어. 어, 삼촌은, 삼촌은 아무리 껄떡대려도 이 언니가 안 넘어가. 바보 멍충아. 아무, 뭐 자기 세수대야도 안 보고 사나 봐. 어머, 자, 어, 우리 북장구 한번 칩시다. 우리 여성 품바, 응, 아, 우리, 응, 어?
어? 새로운 걸로라고. 어. 우리 나용희님 귀향 오셨으니까 우리 암컷끼리 장구 한번 칩시다. 응. 아유 세상에. 그래도요, 음, 내 입으로 이런 말 하긴 뭐하지만요, 진짜 눈을 씻고 봐도 찔까는 것들이 이렇게 앙증맞은 것들 별로 없네. 하나도 아니, 아니고 둘씩이나 얼망졸망 얼마나 이뻐요. 아, 그리고 내가 할 말이 있다. 드디어 이제 내가 말문이 터졌네. 내 전공이 씨부리는 게 전공이거든요. 어, 근데 우리, 음, 우리 감독님, 어, 음, 이렇게 또 촬영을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좀 안타까운 사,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예, 우리 최초로 능이 감독님한테 제일 먼저 제가 음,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우리 이렇게 이쁘고 깜찍한 우리 나용희님, 뭐 세상에, 아우, 내가 마음이 찢어질 것 같아요. 요즘에 마음이 천갈래 만갈래 찢어져. 내가 왜 얘기를 하냐면, 우리 여 공주 공연만 하고 우리 나용희님이, 우리 나용희님 이 세수대야 좀 이렇게 그 풀샷으로 좀 잡아주세요. 어, 너무 잡으면 또 이 주름살 보이니까. <laughs> 예, 우리 나용희님이 사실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우리 나용희님이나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뼈가 좀 약해요. 예, 그래서 사실 저번 무주서부터 엄청 힘들어 하셨어요. 그래갖고 다리가 엄청 많이 부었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이제 사실 그 무주 공연 끝나고 여기 오기 전에 이제 병원을 다니시는데 이제 대학병원 가셨는데 이제 뭐 말씀해도 될까요? 어, 우리 나용희님이 사실 다리에 지금 쇠가 다 박혀 있어요. 예, 근데 그게 이제 조금 이게 막 하도 일을 하니까 조금 이제 안에서 좀, 음, 저기 해가지고 요번에 재수술을 하셔요. 예, 근데 내가 왜 이렇게 얘기를 하냐면 또 유튜브 보시고 또 이렇게 또 그냥 이렇게 또 공연 저희 공연장에 찾아와서 보시는 분들이 쉬운 말로 내가 왜 얘기를 내가 내가 말하는 이유를 가르쳐 드릴게요. 어, 윤정이 저거 분명히 승질이 들어오니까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어? 누구도 나가고 누구도 나가고 누구도 나가고 어, 그걸 못 보내. 사실 제가 그런 일을 들었어요. 그래서 절대 그거는 아니고 요번에 우리 공주 여기 공연 마지막 끝나고 저 시월 일일인가요? 이, 이일날 예, 혹시 어, 시월 이일날 저희 그 어디 대학? 어, 구로 고대병원, 거기가 뼈 전문 병원입니다. 구로 어, 고대병원에서 어, 되게 큰 수술을 하셔요. 다리를 양쪽 다 다리를 예, 수술을 하시면 한 한 달 내지 한 달 정도 넉넉 잡아 두 달 정도를 공연을 못 하셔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안타까운 점은 이렇게 또 유튜브 보시고 우리 나용희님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또 이렇게 공연장에 찾아주시는 분들도 많은데 어, 왜 또 나용희가 안 보이지? 어, 왜 또 잊으실까봐, 잊으실까봐 저희 나용희님이 이제 수술하시고 한 한 달 정도 좀 지나면 바로 복귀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면 제가 즉각 어, 병원에 달려가서 세수대야로 영상통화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음, 그래서 예, 절대 우리 나용희님이 어, 저희 팀이 싫어서 어, 또 제가 또 저희하고 무슨 불화가 있어서 절대 그만두는 게 아니고 수술 때문에, 예, 수술 때문에 예, 잠시 공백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저도 마음 같아선, 제 욕심 같아선 겨울에 공연 없을 때 수술하셨으면 참 좋겠는데 너무 지금 상태가 심하셔서 그래서 원래 저희가 장구도 치시지 말라고 뒤에 의자에 앉아 계셨다가 노래만 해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그래도 또 본인이 이렇게 보니까 답답하잖아. 하던 사람들이 식구들은 다 하는데 혼자 앉아 있으려니까 막 좀 막, 막 그렇죠. 응, 그래서 자꾸 나오게 되죠. 나도 그랬어요. 응, 나도 배, 별이 가졌을 때 배 이때만 했을 때 앉아있으라고 해도 내가 이러고 나와서 장구 쳤어요. 내가 이러고. 어, 왜 그러냐면 가만히 앉아서 보려니까 막, 응, 응, 막 미안하기도 하고 막 세수대하고 막 화끈화끈하고 그러고 그래. 응, 그래서 응, 앞으로 제가 이제 얘기한 거 아시겠죠? 응, 응. 응, 궁금하시면 작은 거인 예술단 팬카페 들어오시면 다 가르쳐 드려요. 어, 어, 어. 우리 나용희님 좋아하시는 분들. 오! 예, 요번에 시월 이일날 수술 어, 꼭 완쾌 빨리 되라고, 빨리 완쾌돼가지고 나오라고, 예, 빨리 작은 거인 예술단 어, 컴백하라고 뜨거운 박수 한번 쳐주세요. 고맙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우리 나용희님 수술하시고 나면, 예, 사실 그래요. 저도 병원에 있어 보니까 예, 누구 한 명이라도 찾아와 준 게 너무너무 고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단원들이 예, 이제 공연 딱 마치고 나서 이제 떼거지로 가가지고 병원을 가지고 지키고 있으려고요. 잘했죠? 혹시 오실 분들 있으면은 말씀하셔요. 내가 병원 가르쳐 드릴게. 음. 자, 준비됐으면은 이제 우리 여자들끼리 장구, 미안해요. 너무 오래 서 있어서 뻘쭘했죠. 나 그래서 한이한테 맨날 혼나요. 사람 불러놓고 지 얘기 할 얘기 다 한다고. 미안해요. 음, 음, 오늘 이제 처음 오셔가지고 음, 우리 언니가 좀 적응이 안 되시겠지만 여기 우리, 여기 우리 여성분들은 적응을 했어요. 음, 저 내일 정도 되면 적응되실 거예요. 그죠? 음, 근데 내가 봤을 때 참 마음에 들어요. 음, 일단은 잘 웃고 그래서. 네네. 어머 세상에, 뭐 별거 한 것도 없는데. 아니 혹시 요번에 집 하나 팔으셨어요? 아 그랬구나. 아 다 하나 줄을 서거라.
어, 우리 용희님은 그 자리에 계셔요. 어, 줄을. 어. 나이 많은 순서대로 서보세요. 또 어린 척 하려고 그러지. 예, 웃자고 하는 소리고. 예, 아니, 그래, 일단 받고, 예, 예. 일단 받고, 그래도 우리가 키는 쬐깐해도 뼈대가 있는 가문에서 자랐고, 저희 작은 거인 예술단 그래도, 예, 많이 알려진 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돈 받고 그냥 고맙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네. 성주풀이. 응. 예? 인사할 거예요. 큰절. 어. 우리 용희님은 다리가 아프니까 구부리시지 마시고, 예, 예. 우리는 큰절, 큰절 알죠? 응. 추석 때, 명절 때 이제 명절도 되고 그러니까.